그동안 여러분 인생을 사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은 무슨 일입니까? 또 다른 측면에서는 가장 충격적인 일들은 혹 어떤 일이었습니까? 사람마다 형편이 다르고 삶의 자리들이 달라서 다 다양할 텐데 가장 충격적인 사건, 내 인생에, 혹은 가장 아픈 일, 이런 일들이 있겠죠. 잊을 수 없는 그런 일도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것처럼 내 개인을 돌아보는 것처럼 성경 말씀을 읽다가 성경을 읽으면서 너무도 당황스럽고 충격적인 내용들을 만날 때가 있죠. 성경에 어찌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내용이. 그런 게 있죠. 오늘 본문은 그런 사건들 중에 대표적인 사건일 것입니다. 성경을 읽다가 너무 충격적인 내용으로 다가오는 그 내용들 중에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이야기, 오늘 본문 이야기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본문이 너무 익숙한 말씀인데 이 본문이 왜 충격적인가 하는 것. 똑같은 이야기를 읽어도, 똑같은 성경을 읽어도 내게 이것 때문에 충격입니다. 나는. 나에게는 이것 때문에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반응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은 뭐가 충격인가 하는 거예요. 충격의 요소는 크게 둘로 나눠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아나니아 삽비라의 거짓말 때문이다 는 충격 요소 하나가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거짓말 좀 했다고 그렇게 무자비하게 사람을 죽이는 하나님입니까? 라고 하는 물음을 가진 충격. 이 둘 중에 여러분은 어떤 것입니까? 정말 성경 속에 이런 일이 있어? 이해가 안 되는 거 우리 상식으로. 뭐 때문에 충격을 받았나 하는 생각 해보시라는 거예요. 보통은 여러분, 이 부부의 거짓말이 아니고, 보통 사람들은 그럴 겁니다. 이 부부의 거짓말보다는 오히려 이 정도 거짓말 때문에 하나님이 이 정도 거짓말했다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죽이실 수가 있나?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충격이지 않을까요? 우리는 대부분 그런 데 머무를 것 같아요. 그래서 충격이죠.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조금 엉뚱한 생각. 만약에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면, 이 무시무시한 충격적인 일을 하나님이 지금도 행하신다면 우리는 예배드리다가 대부분 죽어나가요. 지금도 이렇게 대쪽 같은 하나님의 모습이라면 우리 예배드리다가 다 그냥 즉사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과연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지은 죄는 무엇일까 하는 물음을 던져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성령을 속이고 또 주의 영을 시험한 죄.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령을 속이고 주의 영을 시험한 죄라. 성경 말씀 보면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서 베드로는 그 부부들 중에 먼저 남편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너희가 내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 뒷부분에 구 절 말씀에 삽비라에게 남편의 죽음을 전혀 몰랐는데 삽비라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그런 말씀. 그러니 성령을 속이고 주의 영을 시험하려 했던 그 부부, 너무도 똑같은 거예요. 부부가 똑 닮았어요. 신앙적으로. 여러분, 이들 부부가 지은 죄는 세 가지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스토리를 놓고 볼 때 좀 세밀히 들어가 보면 그 발단과 여러 가지 배경들 속에서 이 부부의 죄, 시기심, 탐심, 그래서 생긴 거짓말. 거짓말을 할 때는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시기심과 탐심과 거짓말입니다. 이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사도행전 사 장의 후반부 끝에 있는 몇 구절의 말씀 볼 수 있는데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그런가 하면 말씀을 조금 넘어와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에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전하는 말씀인데 삼십사, 삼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이것이 초대교회 분위기였습니다. 유대교에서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초대교회가 생겨났는데 초대교회는 눈에는 안 보이는 교회들이었어요. 당시 가정교회 중심이었어요. 그런데 그 교회 구성원들의 신앙적인 모습이 너무너무 대단한 거예요.
초대교회 좋은 분위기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이어져 가는 말씀들 속에 이런 분위기를 타고 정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했겠지만 대표적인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구브로 출신이고 레위 족속이던 요셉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이름은 요셉입니다. 그 요셉이 초대교회 그 위대한 교회 분위기를 타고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놓았답니다. 그 사람은 참으로 신실해서 그동안의 삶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사도들이 이미 그를 별명으로 부르기를 바나바라고 불렀어요. 원래 이름은 요셉인데 바나바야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위로, 위로의 아들아, 그렇게 늘 별명처럼 부른 그 사람이 이전부터 잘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신앙적으로 땅을 팔아서 교회 앞에 내놨어요. 이름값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바나바가 헌금을 드림으로 교회는 더 힘을 얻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모두가 행복했습니다. 정말로 교회 구성원들이 다 어려운데, 많은 어려운 사람이 많은데 경제적으로 넉넉한 이 사람이 그렇게 내놓고, 그러니까 교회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표를 하나 볼까요? 사도행전 일 장부터 오늘 본문 앞까지 있었던 여러 상황들의 대표적인 사건들을 적어놓은 얘기입니다. 약속을 기다리며 기도하다가 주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 이게 초대교회를 이루는 씨앗 같은 존재들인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령을 체험했습니다. 성령 체험으로 베드로가 설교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설교하다가 삼천 명이 회심하고 돌아온 사건이 생겼습니다. 이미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장합니다. 초대교회의 생활상 첫 번째 이야기가 이 장에 나오죠. 그리고 걷지 못하던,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성전 미문에서 고치고, 이 사건이 계기가, 계기가 되어서 유대계와 갈등도 일어나고 설교를 또 하게 되고 오천 명이 회심하고 돌아오는 어마어마한 사건이 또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 교회가 성장하는데 교회는 신앙적으로 더 뜨거워져 간다. 초대교회 생활상 이야기 쭉 나오고 거의 똑같이 이 장과 바나바라고는 사람의 헌신 이야기가 거기 등장합니다.
감동스러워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아낌없이 예물을 내놓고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바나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초대교회는 시간이 갈수록, 짧은 역사 속에 시간이 갈수록 성령 충만, 은혜 충만이 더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는 지상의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안에 성도들이 얼마나 행복했을까. 가진 자나 갖지 못한 자, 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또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모두가 하나 되는 놀라운 은혜, 예수 사랑. 근데 그때 바나바가 막 교우들에게 칭찬받고 너무 많이 그렇게 관심의 대상이 되고 막 그런 거예요. 이때, 바로 이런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땅을 팔아 헌금을 한다는 이 시대적 상황이 중요합니다. 막 칭찬을 받으니까 아나니아 삽비라도 그런 마음이 훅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들 부부가 헌금을 드린 이유는 여러 정황으로 볼 때 가난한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 마음은 적고 오히려 더 그들의 부부의 마음속에 큰 마음을 차지한 것은 바나바처럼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시기심이 먼저 자리 잡은 것입니다. 나도 좀 부유한데 쟤만 저렇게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랑받고 관심받고 있어? 나도 할만한데? 자신들로 모르게 시기심이 쑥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바나바처럼 칭찬받고 싶은 생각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땅을 팔고 보니, 땅은 팔긴 팔았는데 팔고 보니 이것을 바나바처럼 다 바쳐야 되는데 부부의 마음속에 탐심이 쑥 들어왔어요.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도 이 마음 중심에 또 칭찬도 받고 싶어. 바나바처럼 칭찬도 받고 싶은 생각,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시기심과 탐심이 막 마음에서 싸워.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부가 짠 거예요. 부부가 똑같이 얼마는 감추고 사도들에게 이것이 땅 판 값의 전부라고 거짓말을 하고 드렸다는 것이.
바로 이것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지은 죄의 대부분입니다. 시기심, 탐심, 그리고 거짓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죄가 그렇게 심각한 죄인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그렇게 심각한가? 사실 시기심, 탐심, 거짓말은 우리도 쉽게 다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속에도 다 있어요. 이것 때문에 문제 생기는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큰 죄인가? 그 죄가 그렇게 죽어나가야 할 만큼 큰 죄인가? 그런 생각이 솔직히 우리에게 들지 않습니까? 우리들도 이런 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금하고 헌신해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나는 분명히 큰 헌금을 했고 교회를 위해 크게 봉사했습니다. 누가 봐도 엄청나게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나의 헌신과 나의 봉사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을 할 수도 있다. 엄청나게 애를 쓰고 내 마음을 드린 것 같은데 하나님을 속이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이 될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헌금을 가난한 사람 돕는다 생각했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과 마찬가지가 돼요. 그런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속이는 죄가 작다고 할 수 있습니까? 하는 것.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피조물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걸 늘 기억하고 살아야 신앙적으로 건강할 수 있는데 감히 하나님을 속이다니. 이렇게 된 거죠. 아나니아 삽비라는 성령께서 항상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았음이 분명합니다. 사실 이것 자체도 충격이에요. 왜냐하면 아나니아 삽비라가 있던 예루살렘 교회는 지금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했고 성령의 역사가 가장 강력했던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아나니아 삽비라는 분명히 성령의 역사를 날마다 보고 살았어요. 그들은 성령 받은 사람들과 늘 교제하며 살았어요. 그런데도 이들 부부는 성령 하나님께서 자기 안에 계시고 자신들과 동행하심을 실제로는 안 믿은 것이 분명해요. 주변의 사람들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라 경험하고 행복해하고 그렇게 은혜 가운데 있는데 함께 있는 것 같지만 자기들은 신앙적으로 그러지 못한 거예요. 만약에 온전한 믿음이 있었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속일 수가 있냐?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속일 수가 있어요? 그 위대한 초대교회 성령 충만한 시대, 그 교회 공동체 속에서 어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여러분, 분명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성령의 역사가 강력했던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교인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엄청난 성령 역사를 보면서도 체험하면서도 성령께서 자기 안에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이들 부부는 사도들과 하나님을 속이게 됐습니다. 첫 번째 생각할 것은 본문 속에서 소유를 팔아서 그 판값의 일부만 사도들 앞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이 절 말씀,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이거 보세요. 남편이 감췄는데 아내도 알아. 그리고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그런가 하면 이런 행위, 두 번째 이 부부의 행위는 사도가 아닌 하나님을 속인 일이 됐다는 것이. 오늘 본문 중에 여러분 사 절 말씀, 본문 사 절 함께 읽습니다. 어찌하여 이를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멘. 아나니아에게 그렇게 권한 베드로의 얘기죠. 그런가 하면 사도행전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 말씀, 거기도 함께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 가리라. 아멘. 결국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이날 땅 판 값의 일부를 감추고 하나님을 속이고 시험하는 불충함으로 말미암아 안타까운 죽음을 맞게 된다는 거예요. 충격적인 얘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는 독자인 우리는 만약에 처음 성경을 읽는다면 이까짓 성경에 이렇게 할 만할 정도로 이게 너무너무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충격적 사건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교회를 향한, 이 시대 성도를 향한 하나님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왜 죽었을까라는 질문을 받으면 우리는 보통 죽을 만한 죄를 지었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이 정도 일에 하나님께서 끔찍한 벌을 주실 수 있어? 라고 생각할 때가, 생각하는 경향이 많다는 거죠. 우리 대부분 다 그럴 거리요. 저를 비롯해서. 하나님이 말이야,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 좀 봐주시지. 그까짓 거 가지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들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메시지를 주시는 거죠. 이들 부부의 죄가 두려운 것은 사도들 앞에 지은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죄 때문인 거예요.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서 그래서 말하죠. 어찌하여 이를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적어도 베드로의 신앙 양심으로 볼 때 이 안타까운 아나니아의 모습이 그렇게 보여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큰 헌금을 드린 것이 분명합니다. 얼마나 귀한 거예요. 큰 헌금을 드렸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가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안 드렸으면 좋았을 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그럴 바에는 드리지 말지. 시기심이 작동하고 탐심이 생기고 그래서 거짓말하고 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는 이 사건. 그래서 신학자 칼빈은 이들 부부의 죄를 이렇게 고발합니다. 칼빈이 이 부분을 해석한 거예요. 이들의 죄가 뭐냐? 하나님을 업신여긴 죄, 그게 가장 큰 죄. 두 번째, 하나님께 거짓 봉헌을 한 죄. 세 번째, 교회에서 명예를 얻으려고 허영심에 물든 죄. 네 번째, 거룩한 교회를 죄로 오염시킨 죄.
칼빈의 해석이죠. 그렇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행한 일명 봉헌 사기극은 단순한 죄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기만하고 교회에 치명적인 해악을 끼친 죄악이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들 부부의 죄는 이제 막 탄생한 신약 선민 공동체인 교회를, 그 행복한 교회 공동체를 일순간에 파멸로 몰아넣을 수 있는 무서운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 부부에게 탄원했다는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 이러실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따져 물을 만한데 하나님은 그 시대적 상황 속에 교회를 본 것입니다. 여기서 이런 문제 자르지 않으면 교회가 무너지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약한 개척교회 같은 교회였잖아요. 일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여러분, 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는 성경을 읽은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사건이 또 하나 있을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가나안 정착 정복전쟁을 하던 그 시대 한 사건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아간 이야기. 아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하나님이 그때 전쟁, 정복전쟁 때 다 진멸시켜라. 모든 탈취물 다 막 없애고 그냥 싹 쓸어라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런데 아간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전리품 중에 일부를 숨깁니다. 아까운 거예요. 외투 한 벌. 옛날에는 외투가 귀한 거였어요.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겔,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어리. 이건 귀한 거겠죠, 지금. 아간의 이런 행위는 구약 선민 공동체를 위기에 빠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아간을 돌로 쳐 죽이라고. 끔찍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저러시나. 이해할 수 없는 끔찍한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탄호한 그를 죽임으로 말미암아서, 탄호하게 그를 죽임으로 말미암아서 가나안 정복 전쟁 중인 이스라엘 공동체를 지켜냅니다. 만약 이런 사건이 없었으면 전쟁 중에 가관이었을 것입니다. 자기 주머니에 뭐든 막 숨기고 이후에 분명히 정착하고 살 텐데 미리 자기 욕심 꾸리느라고 얼마나 전쟁도 할 수 없었죠. 얼마나 많은 문제가 생겼겠어요. 하나님 그걸 끊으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주님이 정하신 징계 규례를 꼭 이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건강합니다. 만약에 오늘날 교회에서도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처럼 봉헌 사기극이 벌어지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기극을 벌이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 교회가. 많은 성도들이 이런 거짓 행위에 빠져들고 교회는 섬김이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는 하나님 나라 모습은 없어지고 싸움터가 되고 치장터처럼 변하고 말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엄히 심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 못할 정도로 심판하신 하나님. 하지만 이 심판으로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순수성을 보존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성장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이해 못할 끔찍한 사건인 이 말씀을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온 교회, 온 교회는 우리 교회도 포함됩니다. 그렇죠? 그건 당연한 거지. 그리고 이 일을 듣는 사람들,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은 오늘 저와 여러분도 포함됩니다. 물론 그때는 초대교회 공동체를 향한 메시지였겠지만 우리 교회도 저와 여러분도 다 포함됩니다. 분명한 것은 초대교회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이 죽음의 일로 교회가 풍비박산난 게 아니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됩니다. 놀랍죠? 요즘 우리 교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아이고, 무시무시해. 그리고 슬금슬금 다 빠져나가고 교회를 이룰 수 없을걸요? 우리 시대에. 초대교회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도들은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구나. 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런 신앙이 분명하게 세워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들려주고 계실까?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위기적 상황을 맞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왜 들려주실까?
내가 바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정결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거룩히 여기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사는 성도들이 많을 때 교회가 건강하게 부흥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 어찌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 온전한 믿음 생활하기를 갈급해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 어찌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성도 여러분, 늘 영적으로 정결해집시다. 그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항상 그거 점검해야 돼요. 영적 정결함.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을 속이지 마십시다. 감히 하나님을 속여? 하나님을 속이지 마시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과 약속을 꼭 지키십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사셔서 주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고 교회의 주춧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